2번 타자 찬스메이커 노수광. 다같이 다같이 박수 한번 쳐주세요. 아, 고맙습니다. 감사하고요. 항상 이렇게 허슬 플레이, 파인 플레이 보여주고 있습니다. 팬 여러분께 인사 한번 해주세요. 노수광 선수는 이런 선수다. 어떤 선수입니까?
항상 열심히 하고 뭐 오늘같이 또 잘할 게임이 또 언제 나올지 모르겠지만은 뭐 항상 최선을 다하는 선수 되겠습니다.
고맙습니다. 자, 많은 팬 여러분들 이렇게 더운 날씨에도 함께 응원해 주셨거든요. 팬 여러분께 이제 후반기 파이팅의 의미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후반기에도 뭐 조금씩 조금씩 승차 줄여가면서 이길 수 있는 경기 할 수 있도록 뭐 열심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우리 노수광 선수에게 큰 박수와 함성으로 응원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